축하해.
수고하세요.
축하해, 축하해. 너도 이제 가는구나. 엄마의 길로. <laughs> 아하.
젤리 종류 좋아해요. 네.
아, 여보세요. 예, 미용실입니다. 예, 아니 제가 예약을 확인해봤는데, 네, 내일 염색할 수 있는 시간대가 없어. 네. 음. 예약이 찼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 어째.
아이고. 네? 아직 이사 안 했어요. 한 2월 달에 오픈할 것 같아. 예. 일단 12월 마지막 날까지는 여기 있어요. 네, 꼭 드릴게요. 예. 와우. 누나 잘 먹을게. 아?
훔쳐온 거야.
아. <laughs> 젤리 맛있겠다.
맛있다.
나 살쪘더니 스매시가 빨라진 것 같아.
응. 약간 그런 건 있지.
그래, 응.
무게가.
발이 못 가서 그렇지.
아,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발이 느려. 아, 나 라켓도 AS 해야 되는데.
응, 왜, 뭐 부러졌어?
너무, 그때 대회 때.
아, 맞다.
아직도 안 했어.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
안 맡겼어? 안 맡겼어?
어? 어, 아직 안 맡겼어.
반값이야?
어.
얼마인데 반값 해도?
그때 반값도 밑에 여기 그립 감고 줄 감으면 20몇만 원 냈던 것 같아.
응. 진짜?
어.
라켓 그냥 하나 새로.
새로 하면 30몇만 원이야, 원래.
아니, 그거 보상 안 되는 거야?
보상해도.
아, 진짜?
어.
어.
내 기억에는. 일단 10만 원 후반이야, 최소.
한번 물어봐봐. 그래도 얼마인지. 물어나 봐봐, 금액을.
전에 받았었거든. 다른 거.
아, 근데, 아, 그래?
되게 많이 냈어. 되게 비싸네. 이래.
요넥스지?
어.
요넥스가 좀 많이 약하긴 하더라. 이건 아웃이다.
<laughs>
아웃이다!
아웃!
<laughs> 어, 아웃이야.
아, 나는 혼복을 잘 못하겠어.
왜? 아, 근데 원래 혼복이 어렵다 그러더라.
혼복이 잘 어려워. 내가 어떨 때 빠지고 어떨 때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근데 남복하듯이 내가 하잖아?
응.
그러면은 내가 너무 앞에 많이 들어가.
어, 그냥 내가 아는 그냥 혼복은 그러니까 남자가 최대한,
뒤로 빠져야 되지.
여자가 최대한 많이 앞에 있고, 남자가 뒤에 있는데 여자도 많이 앞에 놓고 들어가야 돼.
응. 응.
그러면은 그거 보고 남자도 빨리 빠지고 남자가 많이 앞에 놨어. 뭐 커트를 놓거나 아니면 드랍을 해서 그럼 여자가 그거 보고 빨리 들어가고 남자는 뒤로 나오고.
그럼 내가 만약에 앞에 들어갔어.
응. 그럼 나는 그냥 빨리 나와야지.
하다가 나왔어. 그 누나가 쳤어. 근데 누나가 계속 뒤에 있으면 밀릴 거 아니야.
응. 그치.
상대가 남복이면은. 그지? 그러면 그때는 내가 어떻게 치고 빠져나와야 돼?
어, 아니면은 그럴 때는 그냥 내가 클리어로 빵 밀고 나와 해서 다시 너랑 교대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드랍을 치면서 내가 드랍 치면서 나와 그러면서 내가 그거 드랍 놓으면서 들어가고 네가 나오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아,
대신 내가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누나가 드롭을 놓으면서 말해서 바뀌던지,
나와 이러면서 내가 나와 이러면서 내가 드랍 놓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아, 그리고 클리어 쳐서 다시 나왔다가 이렇게 바꿀지.
어, 그렇게 바꿔도 되고. 어, 근데 상대방에서는 또 계속 여자를 뒤로 보내려고 하지.
보통 그렇게 두 가지야.
또 상대방에서도.
그럼
그러니까.
또 누나 쪽으로 클리어 보내겠네?
그치.